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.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보컬 배움터입니다. 자, 오늘은 노래를 할 때 후두라는 신체 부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여러분은 혹시 후두가 신체의 어떤 부위를 말하는 건지 알고들 계신가요? 먼저 후두란 우리가 목을 젖히고 물을 꿀떡꿀떡 삼킬 때 꿀렁이는 그 부분이 바로 후두인데요. 여러분들이 흔히 목젖이라고 잘못 알고 있는 그 신체 부위를 말합니다. 이 신체 부위는 목젖이 아니라 정확히는 후두라고 하는 신체 부위인데요. 여러 개의 연골로 이루어져 있고 말을 하고 숨을 쉬는데 굉장히 중요한 신체 부위입니다. 자, 헌데 노래에 조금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런 멘트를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건데요. 노래할 때 후두를 내려야 한다. 노래할 때 후두가 올라가면 안 된다. 이런 멘트들을 말이죠. 자, 그런데 여러분이 들으셨던 그 멘트는 정말 맞는 말인 걸까요? 결론부터 내보자면 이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. 최소한 대중음악이라는 장르 안에서는 말이죠. 그러면 이 사실이 아닌 말은 도대체 왜 어디에서부터 생겨난 걸까요? 이 말의 시작은 성악에서 출발하였습니다. 성악이란 클래식한 전통적인 음악 장르로서 음향 장비가 없던 혹은 열악했던 시대부터 목소리로 해오던 음악 장르인데요. 때문에 무대에서 노래를 할 때 좀 더 큰, 좀 더 울림 있고 전달력 있는 목소리를 만들어야만 했습니다. 크고 울림 있고 전달력 있는 목소리를 만들기 위해서 성악에서 했던 것들 중 하나가 바로 후두를 내리는 것인데요. 후두를 내린다는 건 우리가 구역질이 날 때와 같이 이 부분을 힘을 줘서 내리는 것을 말합니다. 이렇게 힘을 줘서 후두를 내리게 되면 후두가 내려가는 만큼 공간이 확보되고, 확보되는 공간만큼 좀 더 크고 울림 있는 목소리를 만들어낼 수가 있는 몸 상태가 되는 것이죠. 하지만 요즘 시대의 대중음악의 음향 장비는 너무나도 훌륭하죠. 당장 집 근처에 코인 노래방만 가도 마이크나 스피커 등 내 목소리의 전달력을 크게 증폭을 시켜줄 수가 있는 음향 장비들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환경 속에서 우리는 더 이상 노래를 할 때 필요 이상으로 몸의 공명 공간을 확보해야 할 필요가 예전에 비해서 줄어들게 되었으며, 우리가 주로 하는 대중음악이라는 장르 안에서는 말을 할 때 자연스러운 보이스 톤까지 이를 정도로 억지로 힘을 줘서 후두를 내려가면서 예전과 같이 울리는 공간을 확보해야 할 필요가 없어져 간다, 없어졌다 라는 말인 것이죠. 현 시대에서 대중음악을 하는 사람들이라면 너무 과하게 공명 공간을 확보할 필요까지는 없이 내 목소리가 너무 라이트하지 않을 정도만 적절하게 울림 공간을, 공명 공간을 확보해서 노래를 하면 된다, 소리를 내면 된다 라는 말인 것입니다. 자, 여러분, 후두에 힘을 줘서 억지로 내린다고 고음이 잘 나고 목소리가 좋아지는 게 아닙니다. 아직까지도 억지로 힘을 줘서 후두를 내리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시청하신 이후로부터는 더 이상 억지로 힘을 줘가면서까지 후두를 내리려고 하지 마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또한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항상 큰 힘이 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